그북 사백팔 번 A하고 B가 반응하는 실험에서, 자, 이게 실험이 둘로 나뉘는 겁니다. 일 번에서의 실험하고 여기 실험에서의 하나, 그 다음에 요거 실험에서의 하나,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를 전체를 묶어서 실험을 마지막 한 번 더 한 겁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실험은 총 세 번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, 자, 나머지는요. 일과 이에 각각 A, B 혼합 비율을 달리하여 각각 십 리터씩 넣었습니다. 반응 전 일 번에서 B하고 A 몰수가 아, 부등호로 나타내는 이보다 크다. 그런 다음에 일과 이가 반응이 완결된 후에 이제 각각 자료를 줬고, 그 다음에 콕을 열어서 또 반응을 시킨 겁니다. 근데 잘 보세요. 여기 지금 첫 번째 둘 다 십 리터, 십 리터에서 일 번이 반응이 종료되고 났을 때 팔 리터고 이 번도 반응이 종료가 됐을 때 팔 리터잖아. 그럼 반응 전과 반응 후의 변화량비가 동일하다는 거는 아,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수비가 똑같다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잘 봐요. 일 대 비 대 이입니다. 일 대 비 대 이에서요. 전체 부피가 십 리터인데요. 음. 자, 일과 일 번 실린더에서 반응하고 이 번 실린더에서 반응이 종료된 다음에 콕을 열었어. 근데 또 반응한 거야. 그러면 일 번에서의 한 개 반응물과 이 번에서 한 개 반응물이 서로 다른데 일 번에서 지금 B보다 A가 두 배 이상 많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일 번을 B를 영을 잡을게요. 이렇게. 자, B를 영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마이너스 일 대 마이너스 이 대 플러스 이로 놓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긴 B가 있었겠죠? 그런 다음에 요 A를 small m으로 놔요. 그러면 반응 종료 결과 엠 마이너스 일과 이가 나왔습니다. 그럼 자, 보세요. 요게 팔 리터라고요. 자, B 따지는 겁니다. 자, M 더하기 B 반응 전에 몰수의 합하고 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M 플러스 일이지. M 플러스 일 반응 후의 몰수의 합이 십 리터 팔 리터니까 오 대 사. 그럼 이거 계산해 보면 오 엠 더하기 일은 사 엠 더하기 사 비가 되니까요. M은 얼마가 나오게요? 여기 오죠 참. M은, M은 사 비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B를 일 집어넣고 B를 이 집어넣고 B를 삼 집어넣은 상태에서 요 개수를 맞추는 거지. 그럼 얘네 두 개는 M 값이 즉 B보다 두 배 이상 크지 않아요. 그럼 B가 삼밖에 없습니다. 그럼 개수는 B가 삼이라는 걸로 찾았고요. 그럼 일 대 삼 대 이입니다. 일 대 삼 대 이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일 대 삼 대 이로 집어넣고 시작합니다. 얘가 삼이고요. 삼이고요. 영입니다. 그럼 이때 B가 삼이 되면서 M이 얼마 나오냐면 칠이 나와요. 칠. 그럼 칠 빼기 일은 얘는 육. 따라서 칠 더하기 삼이 십 리터였단 얘기고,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이가 팔 리터였단 얘기네.
됐죠? 자, 이게 첫 번째 실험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실험. 두 번째. 개수는 이제 일 대 삼 대 이로 찾았고요. 두 번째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몰수의 조성비를 모르죠? 그럼 몰수의 조성비를 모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가 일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거를 문자를 달리해야 되니까 얘를 W라 놓을게요. 얘를 X로 한번 놔봅시다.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W 됐고요. 마이너스 삼 더블유가 됐고요. 플러스 이 더블유가 됐는데요. 문제는 아까 요 십 리터 팔 리터고요. 여기도 반응전이 십 리터고 여기도 반응후가 팔 리터니까 요 변화량비가 동일하다고 했으면 가운데 사용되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양이 똑같다고 그랬잖아. 그럼 얘는 굳이 마이너스 이걸 집어넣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 어떻게? 걔 반응물하고 생성물의 몰수비를 동일하게 맞추면 되지. 이렇게 일 번 실험하고. 그럼 따라서 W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일이 되는 거고요. 일. 그런데 아까 요 합은 부피와 동, 정수를 그대로 맞추면 된다고 했으니까 누구? B는 구가 되겠지. 그럼 자, 보세요. 구 빼기 삼은 육 플러스 이는 팔. 딱 떨어지잖아. 자, 이제 마지막. 이게 바로 일 번 실험과 이 번 실험에서 B였습니다. 이때 일 번 실험에서 C의 단위 부피당 질량은 그냥 부피분의 질량 하시면 될 거고, 이거 마지막에. 자, 이번에는 이제 콕을 열었어. 콕을 연 다음에 전체를 반응시킬 거야. 개수는 똑같이 일 대 삼 대 이였는데, 자, 일 번 실험 결과 남아있는 A가 육이었고요. 이 번 실험에도 남아있는 B가 육이었습니다. 중요한 거, 일 번 실험과 이 번 실험에서 생성된 C가 사가 있겠죠. 이렇게. 요거 두 개가 반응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사. 요거 주의하셔야 돼. 그러면 일 대 삼 대 이니까 마이너스 이 대 마이너스 육 대 플러스 사가 반응하니까요. 여기 사 남고 영이고요. 여기가 사가 되네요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아, 사 더하기 사는 팔입니다. 여기는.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자, 내가 원하는 건 요겁니다. 일 번 실린더 내에서의 C의 밀도비잖아. 그죠? 그러면 일 번 실린더에서 C의 밀도비니까 디원은 이렇게 잡으면 돼. 디원은 부피분의 질량 하시면 돼. 디원은 십 미터니까 십 미터 속에 자, 몰수를 그대로 작용해요. C가 몰수가 이고요. 디투는요. 그런데 디투도 일 번 실린더에서만 말하는 거야. 그럼 여기 봐봐. 반응이 종료되면 일 번하고 이 번의 총 합이 얘 사 개 남았고 얘가 팔 남았으니까 전체가 얼마야? 십이지? 십이 중에 절반이 일 번 실린더니까 육이 될 거란 말이야. 그 다음에 C가 총 남아있는 게 팔인데 팔 중에 절반이 사가 남아있을 거라고. 아, 따라서 디투분의 디원 값은 십분의 이 나누기 육분의 사예요. 그러니까 십분의 이 나누기 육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육 하면 되는 겁니다. 됐죠? 음, 요게 정답인 거야. 음.